자, 이번엔 기술머신 사십육 번 도둑질을 얻어보도록 하죠. 아마 뭐 이거는 많이 이미 얻으셨겠지만 굉장히 신경 쓰여서 잠을 못 잘 거야 이거. 우거진 동굴. 자, 우거진 동굴 들어갑시다. 스프레이 필수죠. 자, 여기서 바로 그냥 켄타로스 타고 가면은 저거 배틀 걸려요. 여기서 써가지고 한 번에 지나가는 거야. 이렇게! 응, 아니야. 응, 안 돼. 아, 이거 뭐 말이 되냐 이게? 아, 왜? 야, 얘는 왜 걸려? 그냥 걸리고 가세요. 예. 어쩔 수 없지 뭐. 야, 애초에 스프레이 썼는데 얘네들은 뭐가 좋다고 달라드는지 이해가 안 가 도대체. 어? 스프레이 왜 있는데? 뭐 내가 뭐, 하, 밟은 것도 아니고 차라리 뭐 콧뿌리가 뭐 밟은 뭐 골벳이 뭐 깜짝 놀라서 튀어나왔다 이런 것도 아니고. 자, 이렇게 보시면 여기 그 제트 크리스탈 얻을 때 저거 굉장히 신경 쓰였죠. 저기 멀리에 보이는 저 기술 머신 앙 저거. 이렇게 켄타로스 대시를 얻은 다음에 이렇게 뚫고서 이렇게 와주시면은 먹을 수가 있어요. 자, 기술 머신 사십육 번 도둑질을 발견했다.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에요. 도둑질, 공격과 동시에 도구를 훔친다. 자신이 도구를 지니고 있을 경우에는 훔칠 수 없다. 데미지가 육십밖에 안 되지만 테크니션의 적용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핫싸움 같은 경우가 좀 쓰기는 하죠. 뭐 좋아요. 공격과 동시에 도구를 훔친다. 말 그대로 도구를 가져옵니다. 물론 배틀 끝나고 트레이너 거면은 돌려주지만 그게 아니라면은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야생에서 뭐 텅구리의 굵은 뼈를 훔친다거나 이럴 때 뭐 많이 쓸 수 있죠. 도둑질을 도둑질했다고? <laughs> 그런 거야? 자, 이렇게 도둑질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아이템 훔칠 때 꼭 필요한 필수템이죠. 자, 이번에 얻을 기술 머신은 돌림노래예요. 어, 딱히 옛날에 분볼 폴리곤 Z 해가지고 쓰는 파티가 있기는 했는데 돌림노래. 일단 하우홀리시티 쇼핑 area로 날아가 줄게요.
자, 이곳에서 이쪽으로 백화점으로 가줄게요. 자, 이번 기술 머신은 밤에만 얻을 수가 있습니다. 밤에만. 밤에만 얻을 수가 있어요. 밤에 이렇게 쇼핑 area. 여기는 아칼라섬 시련까지 가, 아칼라섬까지 가야 여기가 열린다고 들었는데, 저기 질벅이가 있습니다. 여기 질벅이. 피해서 갈 수 있기는 한데 가까이 가면은 이봐 이봐, 너 어째서 거길 밟는 거야? 거긴 지금 막 닦았단 말이야. 그럼 내가 허탈해지잖아. 라면서 청소부 아저씨가 와요. 안 그래도 오늘은 여기서 알로라 라이드 쇼가 있어서 여러 포켓몬 때문에 마구 더러워졌다고. 어, 제, 죄송합니다. 응, 안 돼. 절대 용서 못해. 그러니까 날 도와줘. 근데 그건 싫어요. 정색. 어째서 그런 대답을 할까? 잘 생각해보라고. 자, 이 아저씨와의 이벤트를 진행하면은 얻을 수가 있는 거죠. 자, 알겠습니다. 예이, 그렇게 나오는 게 정상이지. 역시 내 손자와는 나, 아주 다르게 착하군. 그럼 어서 해볼까. 먼저 이 녀석을 소개하지. 지르박. 질벅인 버기. 뭐 간단히 말하면 쓰레기를 아주 좋아하는 미식가. 내일의 파트너. 자, 인사하렴. 지르박. 어, 버기가 너에게 흥미진진. 매일 옷을 갈아입고 목욕하고 양치하고 있나? 이런 이야기보다 청소의 방법을 설명하... 얘 옷은 갈아입지만 씻는 건 못 봤는데. 난 더러워진 바닥을 닦을 거야. 넌 플로어에 떨어진 포켓몬의 이것저것을 모아서 버기가 있는 곳까지 운반해. 나머지는 버기에게 맡기면 돼. 뭐 쓰레기가 안 보인다고? 그런 어설픈 소리라면 안 돼. 그거야 네가 아직 청소에 영혼이 깨어나지 않아서 그래. 더러움은 증오, 쓰레기에 자비는 없어. 그렇게 집중하면서 바닥을 봐. 그럼 알겠지? 그럼 이제 스타트! 눈, 용녀는 눈을 감고 쓰레기에 마음을 집중했다. 주변에 떨어진 쓰레기가 보인다. 자, 가라 젊은이여. 얄미운 쓰레기들을 박멸하는 거다. 자, 마음의 눈으로 보면은 이렇게 쓰레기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눈동자로 포켓몬의 이것을 주었다. 자, 이렇게 하나를 주면은 쟤한테 갖다 주면 되는데 더는 다른 것을 들고 갈 수 없다. 그렇다고 하죠. 이렇게 갖다 주면 돼요. 하나, 한 번에 하나밖에 안 돼요. 버기는 맛있게 쓰레기를 먹어줬다. 내 쓰레기 센서에 의하면 다섯 개 정도 남았다. 자, 이곳에서 있어요. 이거. 이거 잘 안 보여요. 포켓몬의 저것을 주었다. 저게 뭔데?
자, 남은 거 네 개. 그냥 돌아다니면서 반짝이는 거 찾으면 돼요. 여기도 있네. 그것을 주었다. 포켓몬의 그것. 그게 뭔데? 먹엉. 쓰레기 먹엉. 여기도 있네요. 포켓몬의 큰 이것을 주었다. 큰 이게 뭔데? 시궁창물 마셔. 마시라면 마셔. 시궁창물은 못 마셔. 자, 두 개 남았대요. 자, 포켓몬의 큰 저것을 주었다. 큰 저것. 마강. 자, 마지막 하나. Last one. 어디 있을까? 여기 있죠. 포켓몬의 큰 그것을 주었다. <laughs> 먹었어? 지르박 지르박. 좋아, 거기까지. 플로어의 쓰레기는 전멸. 퍼기도 어느 정도 배가 찼군. 이야, 잘 잊었어. 블록가 반짝거려. 너에게는 호프 청소부의 징후와 덤을 주도록 하지. 자, 기술머신 사십팔 번 돌림 노래를 손에 넣었다. 그건 돌림 노래야. 힘든 일도 노래하며 견디면 괜찮아. 노동요, 노동요. 아르바이트값 받을 같은 거야. 사양하지 말고 받아줘. 원래 네가 더럽힌 거지만 덕분에 살았어. 거기도 너를 아주 마음에 든 것 같고 다음에 또 기회가 있다면 날 help해줘. 라고며 사라져요. 자, 돌림 노래. 노래로 상대를 공격한다. 함께 돌림 노래를 하면 계속해서 쓸 수 있고 타입의, 아니, 기술의 위력도 올라가게 되는 그런 기술인데, 자, 위력이 육십이에요. 쓰면 쓸수록 더 강해진다고 하는데 솔직히 말해서 좀 애매한 부분이 많죠. 음, 더블 같은 데서는 뭐 써본 적은 있는데 뭐 보통에선 별로 쓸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기술머신 사십구 번 에코보이스를 얻으러 가보도록 합시다. 이것도 굉장히 예, 신경 쓰이는 곳에 있기 때문에 아마 많이 얻으셨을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자, 하울리시티 쇼핑 area.
일단 달려요. 자, 여기까지. 여기 괴력몬 있는 곳에서 여기 아랫길로 내려가 줄게요. 자, 이곳으로 넘어와서 쭉 가다 보면은 여기 기술 머신이 있습니다. 대놓고. 자, 기술 머신 사십구 번 에코보이스를 손에 넣었다. 자, 에코보이스. 자, 울리는 목소리로 상대를 공격한다. 매턴 누군가 이 기술을 계속해서 쓰면 위력이 올라간다. 돌림노래랑 굉장히 비슷한 그런 기술이에요. 좀 애매하죠, 둘 다. <laughs> 더블에서나 조금 쓰지. 자, 울리는 목소리로 상대를 공격하면서 계속해서 위력이 올라가는 그런 기술이에요. 위력 사십이네요. 자, 이번에는 기술머신 오십 번, 드디어 오십 번이네요. 오버히트를 얻으러 가보도록 합시다. 오버히트예요. 자, 이번에도 포니 화원, 엔드케이브 쪽으로 가야 되는데 역시 포니 화원이면은 엔딩 후에나 갈 수 있습니다. 반 왔어, 반. 사실 반보다 더 왔죠. 뭐 구매로 산 것들이 있으니까. 금방금방 가요. 금방 가요. 깽깽이 발로 갈까요? 자, 이쪽으로 와서 여기 넘어가서 여기서 아래쪽이에요. 이쪽으로. 자, 기술머신 오십 번 오버히트를 발견했다. 화력의 정점이죠. 자, 오버히트 풀 파워로 상대를 공격한다. 쓰면 반동으로 자신의 특수 공격이 크게 떨어진다. 위력이 백삼십에 명중이 구십이에요. 어, 살짝 페널티가 많은 기술이긴 하지만 위력은 확실하죠. 주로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거는 샹델라. 샹델라가 이 오버히트를 쓰면은 실드 폼의 킬가르도를 한 방에 잡을 수가 있습니다. 뭐 물론 좀 오버해서 보정을 해준 애는 못 잡을 수도 있겠지만 뭐 잡는다고 보면 돼요, 보통. 그 외에도 뭐 많은 녀석들이 화력으로 밀어버릴 때 많이 쓰는데 개인적으로는 그냥 저는 그냥 뭐 불대문자를 쓰지 아니면은 화염방사 쓰지. 자, 이번에는 서브 웨폰계의 은근한 꿀 같은, 꿀인지 아닌지 잘 헷갈리는, 이게 꿀인지 물엿인지 헷갈리는 그런 아이템. 자, 기술머신 오십삼 번 에너지볼을 얻으러 갑시다.
자, 여기 섬에 쉐이드 정글로 갈아줄게요. 쉐이드 정글. 솔직히 main weapon, 풀타입 메인 웨폰이긴 한데 좀 애매애매하다 해야 되나. 자, 오 번 도로. 자, 쉐이드 정글이에요. 예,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아이고. 가즈아. 자, 이쪽 오르막길로 일단 가줄게요. 그 다음에 여기 오른쪽으로 가게 되면은 이곳에 원래 여기 커다란 돌이 놓여 있습니다. 괴력몬 푸시로 이렇게 아래로 내려줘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곳으로 쭉 가서, 자, 이건 역시 괴력몬으로 민다! 문도 민다! 열심히 밀어요. 여기까지만 밀어. 좋았어. 되었어. 그래서 이쪽으로 밀어요. 캉캉! 지나가 줍시다. 한 번에 어떻게 미냐고요? 누르고서 이렇게 하면 되는데 그냥? 자, 이렇게. 이거. 자, 기술머신 오십삼 번 에너지볼을 발견했다. 누르고 있으면 돼요, 그거. 자, 에너지볼. 위력 구십에 명중 백. 엄연한 풀타입의 메인 웨폰이라 할 수 있겠죠. 자, 자연으로부터 모은 생명의 힘을 발사한다. 상대의 특수방어를 떨어뜨릴 때가 있다. 예, 굉장히 좋은 섀도우볼 라인이죠. 뭐 이런 거. 예, 안녕하세요. 뭐 나쁘지 않죠. 근데 서브기로 쓰기엔 약간 써도, 있어도 쓸 일이 은근히 적은 뭐 그런 기술 중 하나예요. 자, 이번에 얻을 아이템 열탕이에요. 뭐 물타입의 거의 뭐 메인 웨폰급의 뭐 그런 아이템인데, 자, 여기 잔잔한 물가 언덕으로 가줄게요. 자, 이 언덕에서 왼쪽으로. 자, 잔잔한 물가 언덕 섬술래 하는 곳으로 가야 돼요. <clears throat> 아마 섬술래 하시면서 드신 분도 좀 있으실 테고, 저처럼 놓고 오신 분들도 있으실 테고. 자, 쭉쭉 들어가 줍시다.
쭉쭉 들어가줘요. 자, 여기서 이렇게 올라, 올라와서 이쪽 안쪽으로, 이 안쪽에 가시면 이곳에 이렇게. 자, 기술머신 오십오 번 열탕을 발견했다. 자, 오십오 번 뜨겁게 끓어오는 물을 상대에게 발사해서 공격한다. 화상 상태로 만들 때가 있다. 위력이 팔십. 굉장히 생각보다 고위력기임에도 불구하고 이거는 화상을 목적으로 쓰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깔짝 형태한테 필, 필수. 물 친구들의 팔, 예. 물 친구들, 물 타입 친구들의 굉장히 희망적인 기술이죠. 자, 이번엔 기술머신 오십오 번, 내, 아니, 오십육 번 내던지기를 얻으러 가보도록 합시다. 자, 하울리 묘원으로 날아갈게요. 자, 밤, 밤이어야 돼요. 이번 기술 머신은 무조건 밤에 얻을 수가 있습니다. 밤에. 있죠? 딴딴딴딴딴딴. 이쪽이에요. 여보, 오늘은 꽃을 가져왔어요. 소야! 소야, 소야! 어때요, 여보? 꽤 이쁘죠? 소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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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야! 이런 조용히 해야지. 우리 말고도 쉬고 있는 분들이 많이 계시잖니. 소야! 자, 이제 그만 울어야지. 안 울어도 괜찮아. 여기 놀러오면 언제라도 만날 수 있잖아. 그러고 우리가 있지 않으면 그 사람은 쭉 같이 있는 거야. 소야사! 소야! 어머나 트레이너님, 시끄럽게 해서 미안해요. 소야! 남편의 묘지예요. 이 아이는 그의 지닌 포켓몬이고요. 시끄러. 교통사고였어요. 자동차가 있구나. 사고를 당하는 순간 이 아이는 볼에 돌아가서 기적적으로 살아남았지만 남편은 그 이후로 이 아이는 볼에 들어가는 걸 싫어해서 자신의 볼을 어딘가에 멀리 던져버렸어요. 아, 그럴 수도 있어? 자기 볼을?
저희야! 저도 그가 죽어서 슬펐어요. 상대방을 원망한 적도 있죠. 하지만 그쪽도 가족, 젊은 부인이 있더라고요. 그 사람의 얼굴을 보니 원망해도 소용없구나 싶었어요. 어머나 미안해요. 나도 모르게 수다를 떨었네요. 늙어, 늙은이의 긴 이야기를 들어준 보답이에요. 남편이 있었던 건데 괜찮으면 이걸 가지세요. 자, 기술머신 오십육 번 내던지기를 손에 넣었다. 아, 그래서 몬스터볼을 내던진 거야, 괴력몬이? 그런데 당신도 평소에 라이드 포켓몬을 타나요? 즐겁고 편리하지만 부디 사고는 조심하세요. 그럼 이만 건강하길 바라요. 아, 설마 교통사고란 게 라이딩 교통사고였던 거야? 야, 애초에 괴력몬을, 괴력몬 정도면 괴력몬이 막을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쾅 할 때? 자, 내던지기. 지니게 한 도구를 재빠르게 내던져서 공격한다. 도구에 따라 위력과 효과가 바뀐다. 의외로 실전 가치가 굉장히 많은 기술이고, 뭐 에크로뱃과 조합하면 또 좋은 효과를 볼 수 있는 그런 기술이죠. 뭐 도구에 따라 달라요. 뭐 철구 같은 경우는 데미지 크게 주고, 뭐 맹독 구슬은 상대한테 맹독을 건다거나, 뭐, 뭐 왕의 징표석 같은 경우는 풀 죽게 한다거나 여러 가지 기술을 뭐 도구마다 다르죠.